자, 요거 이제 손님이 방금 이제 체크하고 같이 확인하고 가셨고요. 이게 뭐 사용하는 도중에 이제 뭐 프레임이 엄청 떨어진다는 문제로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CPU 온도가 아이들 상태에서도 뭐 거의 95도? 90도를 우선 바로 넘더라고요. 조립도 다 자가로 직접 하셨다고 하는데, 이제 수냉쿨러 라디 나사들을 좀 되게 생뚱맞은 걸 갖다 꽂아놔서 일반 파워 나사랑 되게 좀 긴 나사를 갖다 꽂아놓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수냉쿨러거든요. 커세어 수냉쿨러. 이렇게 지금 온도가 좀 바로 올라오죠. 수냉쿨러에서 CPU가 8600K인데 78도까지 지금 올라가고요. 조금 있으니까 뭐 거의 막 바로 찍더라고요. 이거 제가 좀 시네벤치를 잠깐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보면 이제 뭐 혼자 막 78도까지 가죠. 지금 요거 하나 잠깐 지금 뭐 실행도 아직 안 한 겁니다. 요건 지금 아까 뭐 오셨을 때 제가 다 확인을 시켜드렸던 거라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서 다시 이제 좀 촬영을 하는 거고요. 아까 그냥 바로 찍었어야 되는데, 자, 보면은 CPU 온도가 지금 바로 95도, 8600K가 커세어 2열 수냉에 지금 뭐 100도까지 찍죠. 이거 이제 뭐 수냉 쿨러가 불량이어서 요 커세어 이제 수냉 쿨러 탈거하고 딥쿨 AG620 dual 공랭 쿨러로 바꿀 거고요. 그리고 파워도 지금 뭐 다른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. 지금 600W, 커세어 600W 들어가 있는데, 자, 요거 FSP 이거 750W full modular 제품으로 교환을 할 거예요. 근데 지금 뭐 선 배선들이 조금 엉망이어서 이것도 제가 좀 정리를 하면서 다시 이따가 좀 영상 찍으면서 확인을 좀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고장난 수냉 쿨러부터 분리를 좀 해봐야겠죠. 자, 뒤에 보면 지금 케이블은 <laughs> 좀 죄송하지만 이거 엉망이네. 자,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. 이것도 제가 지금 뭐 정리를 다시 할 거고요.
자, 이거는 뭐 팁 아닌 팁일 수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프론트 케이블에서 이렇게 전기선들이 다 오잖아요. 이 전면에 있는 프론트 케이블들이. 그러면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좀 우선은 따로따로 조금씩 이렇게 가는 게 좀 더 낫기는 해요. 그래야 선도 좀 더 깔끔해지고. 여기가 보면 여기가 이제 뭐 전면 USB랑 오디오 이렇게 케이블이 두 개가 좀 다르죠. 얘네 같은 경우는. 그다음에 USB 3.0. 자, 요렇게가 좀 다르죠. 그리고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또 뭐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좀 따로따로 가는 게 정리하기가 좀 더 편해요. 그래야 나중에 할 때도 좀 더 손이 좀 덜 가고, 이렇게 막 다 꼬여 있잖아요. 그러면 될 수 있으면은 얘네를 다 풀어서 해주시는 게 나아요. 저희는 이제 업체다 보니까 나중 일도 생각해야 되잖아요. 나중에도 이제 할 때 분리할 때도 좀 더 깔끔하게 좀 편하게 좀 분리가 될 수 있으면 좋고, 한 방에 막 해버리게 되면은 처음은 편하죠. 그냥 막 대충 막 해버리면 되니까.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어딜 가든 뭐 저희 업체뿐만 아니라 뭐 다른 데 가서 뭐 보게 되면 이렇게 좀 정리가 잘 돼 있으면 그 업체에서도 이제 작업하는 게 좀 더 수월해지죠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냥 앞만 보지 마시고 약간 조금만 더 멀리 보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. 깔끔하게. 그래서 요렇게만 나눠놔도 훨씬 깔끔하잖아요. 저 혼자 느낌일 수도 있어요, 이거는. 자, 조립은 우선 요렇게 해놨어요. 이렇게 커세어 컨트롤러가 두 개가 있어서 이것도 케이스가 좀 구형이다 보니까 요즘 신형처럼 깔끔하게 떨어지진 않더라고요. 여기에 좀 SATA 보면은 SSD bay도 두 개가 있고, 원래 여기 세 개 있는 건데 이게 이쪽으로 가자니 여기 있는 이 커넥터들이 다 걸려서 안 돼서 이런 식으로 좀 우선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. 아까랑 비교하게 되면 확실히 좀 깔끔한 건 있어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원하는 그런 구조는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아무튼 요거는 요렇게 좀 정리를 했고요.
그리고 전면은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. 지지대도 이제 정상적으로 다 걸쳐놨고, 얘는 이제 위쪽으로 빼서 아까보다는 선이 좀 더 깔끔하게 떨어지고요. 제일 중요한 게 이제 CPU 온도죠. 자, 이제 아이들 상태에서 CPU 온도는 뭐 30도, 33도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이제 시네벤치를 한번 돌려보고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8600K가 TDP가 95W인가 그러고, 이게 AG620 260W니까 뭐 듀얼 공랭으로도 충분하죠. 자, 지금 온도는 시네벤치 지금 10분 테스트가 끝났고요. 온도는 지금 최대 온도가 56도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커세어 수냉쿨러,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커세어 수냉 쿨러가 불량인 거고요. 지금 교체된 건 이제 딥쿨 AG620 dual 공랭 쿨러에서 교환해 놓은 상태고요. 지금 온도는 지금 56도까지 나오고, 요렇게 해서 요것도 좀 마무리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밤.